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김예빈이고 지금 현재 어, 전주에 왔습니다. 네, 먼저 여기는 어딘가요?
안녕하세요. 네, 여기는 전망대 카페이고요.
오,
네, 전주 한옥마을입니다.
오늘 우리 뭐 하나요?
오늘은 한복도 빌리고 또 사진도 찍으면서 좀 여행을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그, 어? 옆엔 또 누구지? 네, 오늘 담당 촬영 찬이 한마디 해주세요.
반갑습니다. 열심히 촬영하겠습니다.
저희가 나가기 전에 한 가지를 찍어보자면 여기 맛을 어, 한번 이렇게 물어보고 싶거든요. 일단 언니는 뭘 시켰는지 간단하게.
어, 저는 디카페인 아메리카노 시켰는데,
따뜻한 거.
우선은, 어, 따뜻한 거 시켰는데, 우선 디카페인이 있어서 좀 좋은 것 같아요. 음, 가격도 괜찮은 것 같고, 맛도 괜찮아요.
오, 오. 저는 이제 이게 산딸기 시그니처 라떼인데 가격대는 좀 셌던 것 같아요. 네, 좀 세고 맛은 그냥 so-so입니다. 여기는요?
저는 이게 그릭 요거트에 산딸기 잼? 소스 같은 걸 올린 건데 너무 집에서 해 먹을 수 있는 건데 그래도 나쁘지 않습니다.
한 번쯤 해볼 수 있다.
네.
네, 저희는 곧바로 전주 한옥마을을 향해 발걸음을 내디뎠습니다. 가장 먼저 저희가 지나간 곳은 한복남이라는 생활한복 대여소인데요. 이곳 강력히 추천합니다. 강추! 다음으로 저희가 들렀던 곳은 판소리 공연하는 장소였는데요. 가장 흥미롭고 신기했던 점은 외국 사람이 판소리를 부르더라고요. 한번 감상해 보시죠.
A few moments later.
네, 안녕하세요. 저희 다시 이렇게 변장하고 왔습니다. 먼저 저희 이 옷을 비용, 빌리는데 비용이 얼마가 될까요?
네, 한 시간에 단돈 일만 원.
와우, 일만 원이고 저희 또 이거 이 머리, 머리, 머리는 얼마 하죠?
머리는 오천 원! 인당 오천 원!
오천 원. 음, 음, 음. 이렇게 분장하니까 느낌이 어떠세요?
너무 아, 저도 너무 좋습니다.
좋으시죠?
자, 하나, 둘, 셋.
네, 이렇게 저희 Young Fire 팀은 전주 여행을 알차게 보내왔고요. 이번 전주 모꼬지 여행을 통해 우리가 서로 알아가고 배워가고 주님 안에서 하나가 되는 귀한 시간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의 사랑을 사람을 통해 TCK Wave를 통해 듬뿍 누리며 힐링하고 회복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어디 가시는 길이에요? 어, 어, 너무 멋있습니다.
삼 박 사 일이라는 짧은 시간 내에 TCK 지체들은 정말 그 속도로 에이티의 속도로 엄청나게 친해지고 서로를 의지하는 관계로 발전해 나갔습니다. 또한 많은 분들의 섬김과 헌신과 기도를 통해 저희들은 정말 에덴 동산과 같이 풍성하고 기쁨 가득한 좋은 추억을 만들 수 있었답니다.
아, 아니. 오, 야, 너 지금 엄청 예뻐.
셋. 아, 좋습니다. 아, 좋아요.
공주 세자매.
티씨케이 모꼬지 사랑해요.
하나, 둘, 셋.